얼마예요?
응? 그만 오만 원? 야, 내 거 어디 갔냐? 리모트 컨트롤러.
이제 부셨어요.
응. 됐지? 마지막 단원이다. 야,
이거 이제 유형 몇 개예요?
이건 열일곱 개지?
Yes. 금방 끝나겠네요.
어, 유형 열일곱 개인데 안 할 게 꽤 많아.
아, 그래요?
응, 안 할 게 많기 때문에 뭐 쫄진 말고.
다
일단 뭐 당연히 첫 시간이 제일 중요한 거 알지? 아, 물론 다음에 와도 똑같이 또 똑같이 얘기해 줄 건데 얘기 좀 들어봐라, 알겠지? 자, 마지막 단원이다. 십일 단원이야. 아, 넓이야. 넓이야, 부피. 얘기 잘 들어라. 잘 들어.
듣고 있어요.
어, 출발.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함수가 이렇게 날아다녀. 모르면 뒤진다 진짜. A부터 B까지 넓이 어떻게 구해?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dx.
어, integral. 어, 어, 그렇지. 맞지?
네.
어, 그게 넓이 구하는 거잖아.
네.
야, 적분 우리가 왜 배웠냐면 넓이랑 부피 구하려고 배운 거야 지금까지. 그래서 만약에 넓이를 구하라고 하잖아? 그럼 당연히 이렇게 해야 돼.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모르면 뒤진다. 똑바로 기억해. 얘 뭐야?
넓, 아,
네 글자.
적분 뭐였는데?
적분 변수.
변수였나? 상수, 상수, 적분 함수.
적분 변수는 dx. 얘 이름 정체가 뭐였어?
음,
직사각형. 기억나냐?
아, 네.
일단 얘기했지 맞지?
네.
네.
밑변의 길이 뭐야? X를 극미소하게 자른 거.
네.
네.
뭐라 그래?
엠,
dx.
음.
X를 극미소하게 잘랐다고.
그 D,
Differential.
음,
어, differential이 극미소야. 극미소 영어로. 그래서 여기가 dx가 되는 밑변의 길이 dx. 알겠어?
네.
야, 높이가 뭐냐 함수에서?
하이.
Y, Y, 네.
에프엑스 아니냐?
네.
맞지? y가. 그래서 얘가 세로의 길이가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는 얘랑 얘 곱한 거 아니냐?
네.
네.
그래가지고 얘 직사각형이라고.
음, 네.
알았어? 얘 직사각형인데 그래가지고 얘기 다, 내가 다시 들어. 직사각형을 어디부터 어디까지 모으는 거야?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그래서 A부터 B까지 integral이 뭐였어 근데?
A부터 합.
limit 시그마였잖아.
네.
걔를 시그마 한 거야. 이 직사각형을 시그마 해 A부터 B까지. 그럼 얘 넓이가 나오지 않겠냐라는 거야. 됐어?
네.
어, 그래가지고 얘 이제 기하적 의미가 뭔지 알아야 돼. A부터 B까지 뭘 모으는 거라고?
직사각.
그 직사각형 다 모으는 거라고. 그럼 이렇게 넓이 되지 않겠냐라는 거지. 알겠지? 자, 됐어. 다음 얘기 들어보면 봐봐. 문제 상황 발생. 에프엑스와 영보다 작을 때. 봐봐. 무슨 축?
X축.
X축. 맞지? 어, 자, 함수가 이렇게 있어. Y는 에프엑스 이렇게 있어. 에프엑스가 X축보다 밑에 있지?
네.
영보다
작아요.
나가요.
작지 맞지? 자, 간다. 어디부터 어디까지?
A부터 B까지.
까지.
여기까지 넓이 구한대.
넓이 구한대. 넓이를 구하려고 내가 적분을 해봤어. 아, 넓이 적분해봤어. 적분해봤어. 어디부터 어디까지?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맞아? 어, 적분해봤어. 이렇게 에프엑스, 디엑스. 얘 이름이 뭐였다고?
직사각형.
직사각형 맞지? 직사각형 뭐려고 그랬거든? B로 쳐먹을 문제 발생. 잘 봐. 내 직사각형 이렇게 모았다고 쳐봐. 이렇게 했다 쳐봐.
네.
밑변의 길이 뭐야?
dx
dx.
이거 맞아? 높이는 뭐야?
fx.
fx.
에프엑스. 근데 잘 봐. 디엑스는 A에서 B로 가는 거니까 양수야 어차피. 양수. 근데 에프엑스가 밑에 있지?
네.
함수값이 부호가 음수.
바뀌어요.
B로 쳐먹을. 그러면은 얘 두 개 곱했을 때
음수.
음수.
음수. 그 음수를 다 모았지. 그럼 뭐야? 음수네.
네.
그 넓이는?
양수.
양수지. 넓이 음수가 어딨어? 야, 너 지금 몇 평 살아? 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이십 평이요. 그런 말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안 들어봤잖아. 맞지? 너 키 몇이야? 마이너스 오십이요. 안 들어봤지? 아, 그건 안 들어봤잖아. 그럼 넓이가 무조건 양수니까 양수로 바꿔줘야겠네. 맞지?
네.
네.
그래서 뭐 해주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있는 얘 있지? 이 함수값이 이렇게 돼. 마이너스 붙일게.
음.
무슨 대칭?
X축
X축 대칭. 그럼 여기 마이너스 붙잖아 이렇게. 맞아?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직사각형이 다 뭐가 돼?
양수.
양수가 되잖아 위에 있으니까. 아, 그럼 넓이가 양수가 되겠네 드디어. 결론 짓자. 만약에 함수가 위에 떠 있어. 넓이 구하고 싶으면 그냥 정적분 하세요. 근데 만약에 밑에 있어. 밑에 있으면 그냥 정적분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면 음수가 나온다고. 그래서 음수가 나오니까 밑에 있을 때 뭐 붙여주기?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붙여주면은 이렇게 위로 떠서 양수가 된다고.
선생님, 그럼, 그럼 디엑스는 무조건 양수인 거예요?
아, 어, 양수.
그럼 에프엑스.
물론 음수가 나오는 경우도 내가 알려주긴 했지.
어.
A부터 B까지 가는 게 양수잖아. 그럼 다 양수가 되고, 만약에 B에서 A야. B에서 A가 되면은 방향이 이제 왼쪽이기 때문에 디엑스가 실제로 음수가 되긴 해. 그래서 자, 이거 계속 얘기할게. 그러면 자, 아래에 있을 때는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정적분하는 거야. 준영 왜 삐졌어 표정이?
네.
어디 아파?
네?
어디 아파?
아니, 아니요.
어, 삐졌는데 표정 표정 삐졌어.
귀여워.
어.
삐졌지 표정이? 자, 간다. 어, 넓이 구할게요.
네.
네, 많이 에프엑스고. 자, 넓이 구할게. 내가 여기 정적분하면 돼, 안 돼?
근데요.
좆대. 그 음수 나온다고. 넓이는 무조건 뭐다?
양수다.
양수다고. 그래가지고 얘는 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무슨
어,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정적분하면 된다. 이렇게. 어디부터?
알파부터 베타까지.
알파부터. 아, 베타까지 이렇게. 다음 얘는 위에 있지?
네.
그냥 하면 되잖아 그러면.
네.
어, 플러스. 그래서 얘는 베타부터 감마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하면 돼 실제로.
컴마까지. 네.
얘는 밑에 있지?
컴마부터 그 뭐예요?
감마부터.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거? 델타.
아, 그 델타예요?
어, 델타도 모르냐 이 새끼야.
컴마 델타.
아, 나 델타지. 델타 하지? 어, 델타 누구? 밑에 있으니까 아, 마이너스 에프엑스 디엑스를 실제로 해주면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에프엑스 디엑스 끝.
됐어?
네.
그럼 예스 계속 들어봐.
어.
봐봐. 근데 있잖아, 내가 만약에 이게 부호를 따지기가 너무 귀찮아. 뭐가 귀찮다고?
볼 따지기 귀찮아.
그럼 뭐 하면 돼 이게?
절대값?
다 절대값 주면 돼. 그렇지. 부호 따지기 귀찮으면 이렇게 하면 돼. 그럼 이렇게 하면 돼 진짜? 알파부터 베타까지 네가 위에 있든 아래에 있든 관심 없어. 그냥 절대값 씌우는 거야 이렇게. 다음 어 여기 베타부터 감마까지도 네가 위에 있든 아래에 있든 관심 없어. 어차피 양수 만들면 되거든. 넓이는 양수.
저 근데 저 그 그거 안 돼요?
아
막 꼬리 물기 해가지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쭉 쓰는 건 안 돼요?
뭐? 안 돼. 그거 절대가 없을 때만 되는 거야.
아, 그래요?
아, 그거 안 돼. 그리고 음 됐지? 이렇게 다 절대값 씌워주면 돼. 실제로. 그러면 넓이가 나옵니다. 되겠어?
네.
음 됐지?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음, 마지막. 자, 넓이를 봐봐. 그럼 이제 넓이를 구할 거거든 이제. 위에 있는 건 그냥 정적분해.
네.
아래 있는 건 마이너스를 붙이던가 아니면 어 절대값을 씌우면 돼.
마이너스 붙입니다. 절대값이에요.
별로 어려운 거 아니지? 자, 근데 만약에 근데 넓이를 구할 때는
오케이.
넓이를 구할 때는 첫 번째, 그래프를 그리기 쉬우면 그려. 내가 딱 봐도 이 그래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그래프 그려. 그려가지고 적분하면 돼. 위에 있으면 그냥 하고 아래 있으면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그냥 실제로 하면 돼. 알겠지? 그래가지고 예컨대 예컨대 몇 번이냐?
구공이.
일구공이. 일구공이 같은 경우에는 함수가 어떻게 생겼냐면 y는 x분의 일. 이 유리함수 못 그리는 등신은 없잖아, 맞지? 맞아?
네.
그리기 쉬운 건 그려. 그릴게. 맞아?
네.
어디부터 어디까지 넓이래?
일부터 A까지.
어. 일로 A야, 맞지?
네.
그럼 넓이는 위에 있으니까 정적분으로 쓰면 되니?
네.
그럼 정 넓이는 불러.
integral 일부터 A까지
integral 일부터 a까지 누구를?
여기까지.
fx
F, 아, x분의 dx
x분의 일. 맞아? 그리고 dx를 하면 되겠지. 자, 적분하면 아, 도대체 몇 번
lnx
lnx
나오는지 모르겠다. lnx 어디부터 어디까지? 일부터
일부터 A까지
일부터 a까지 이.
a까지. 계산하면 어, ln a.
이 이거
네.
ln a가 몇이래?
이요.
이요.
이잖아, 이렇게. 그럼 어때?
이제곱?
exponential 걸면은 그렇지,
Exponential.
이제곱.
a는 뭐 이렇게 되겠지. 그리기 쉬우면 뭐 하라고?
그래, 그래요.
그려. 어. 마지막 문제. 천삼. 봐봐. 이거 못 그리는 사람 없잖아. 이거 못 그리는 사람 없잖아, 이거.
네.
맞아?
네.
이거 그린다. 영 넣으면 영 대, 영 넣으면 영 되지?
네.
어. 로그함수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네.
따라왔니?
네.
어. 어디서 어디까지래? x축이랑 x는 exponential 마이너스 일까지래. 여기 있을 거 아니냐? 어딘지 모르겠지만. 맞아?
네.
그럼 x축이랑 함수랑 여기. 어, 여기네, 여기, 여기. 맞아?
네.
그럼 적분하면 되잖아, 이제.
네.
자, 적분하자. 어디부터?
영부터
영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얘 적분하면 되잖아. 이렇게. 됐어? 응. 얘 적분하면 뭐야? 또 까먹었지? 적분하면 뭐야?
X 플러스 X
X,
x 플러스 일 ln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일 X 플러스 X 플러스
X 플러스.
그렇지, x 플러스 일. 그렇지. 얘 영부터 exponential 마이너스 일까지 다 넣어서 계산하면 돼.
네.
다시 넓이 구할 때 위에 있는 건 그냥 구하고 아래에 있는 건?
아니, 절대값이.
절대값이나 마이너스.
아, 그렇지. 오케이. 자, 그리고 그릴 수 있는 건 그려.
그래요.
그럼 넓이 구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네.
네.
고생 많았고 잘 가시고요.
가위 좀 써도 돼요?
왜, 왜?
이거 좀 자르고.
진짜? 근데 그걸 쓸 시간 있어? 너 로그 일은 영 쓰고 가야 되잖아. 어, 빨리 쓰는 게 좋을걸? 어. 빨리 써, 로그 일은 영.
네?
너 영원히 안 외울 거잖아, 그거.
외웠어요.
지랄 마세요.
아, 진짜.